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번에 한번 소개한 바 있는 부사 농장입니다. 단풍보다 아름답게 물들어 있고요. 이제 수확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외국 사람들과 또 동네 분들과 이렇게 지금 사과 수확을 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콘티 박스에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너무 가득 담으면 눌려서 야들이 상처가 나요. 그래서 적당하게 담아서 운반기로 이렇게 운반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 보고 이제 콘티 박스라고 그럽니다. 노란 박스가. 주문 제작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사과 수확을 하고 있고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사과 수확을 하고 있고요. 한 분은 운반기로 트럭에다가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이 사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큰지. 제 주먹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색도 모양도 아주 잘 들어있죠. 예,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물방울, 그 창문에 비 흐르듯이 이렇게 색이 잘 들어와야 좋은 사과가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사람들은 보면 빨가면 사과가 좋다고 그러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물방울 형태, 빗물 흐르듯 어떤 그런 형태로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다 보십시오. 완전 정과입니다. 정과. 지금 동네 분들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에 보면 아직 색이 덜 도는 그 사과는 아직 수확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다리는 보면 보편적으로 삼각 사다리를 많이 사용하고요. 저기에 보면 운반기가 이렇게 했어요. 운반기. 저렇게 뭐 간편하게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그런 운반기예요. 운반기. 이렇게 보시면 이 운반기가 발통이 탱크 발통처럼 생긴 이런 운반기입니다. 이렇게 운반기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운반할 수 있는 그런 운반기. 그리고 사과 수확을 하게 되면 이 꼭지 부분을 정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과를 이렇게 꼭지를 여기를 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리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사과들과 사과들이 부딪히면 키스가 나거든요. 요렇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정리를 해야 야들이 여기 이렇게 부딪혀도 사과 키스가 나지 않습니다. 요렇게요. 사과가 엄청 크죠? 그리고 이제 사다리 올라가서 딸 때는 요렇게 빨간 바구니 있지 않습니까? 고리를 딱 걸고 그렇게 이제 사과를 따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다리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 이제 보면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번 보십시오. 정리하시는 분들 이렇게 꼭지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정리를 요렇게 하고 있어요. 요렇게요. 그래야만 야들이 키스가 안 나오고요. 손이 엄청 빠르죠? <laughs> 말도 못하게 빠릅니다. 이렇게. 아, 사과 너무나 크죠? 이렇게 사과가 큽니다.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죠? 이 사과를 이 꼭지를 정리를 안 해주면 야들끼리 부딪혀 가지고 상처가 난 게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좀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지금 아직 수확을 덜 했지만 아직 내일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사과 크죠? 지금 이렇게 운반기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운반기로 이렇게. 이 한 박스씩 들고 나르면 허리가 아파서 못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 운반기로 동광테크 동력 운반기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 해야만 쉽게 운반도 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농사가 잘 된 사과 농장에서 여러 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